아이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ยินดีต้อนรับไอดอลนะครับ
와. 야. 제가 골든디스크 어워즈 진행하면서 아이들 여러분 이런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무대 네, 원 안에 서주시고 역시 단골 손님답게 정면 아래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มองกล้องตรงกลางด้านล่างเลยนะครับ
네, 정면 아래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아, 이런 뭔가 여신 모먼트를 제가 깨고 싶지 않은데 제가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네버랜드 여러분 정말 많이 오셨어요. 인사 한번, 특히 우리 태국이니까 민니 씨가 한번
ช่วยทัก ช่วยทักทายเน เวอร์แลนด์ไทยหน่อยนะครับ
해볼까요? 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ะ พวกเราจีไอดอลค่ะ
네, 아, 역시 태국 여신, 태국 공주답게 제가 또 기사를 봤습니다. 우리 태국 팬 여러분께 인사를 해주셨는데, 아니, 아이들 여러분 하면 뭔가 좀 강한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여신 컨셉도 너무 잘 어울려요. 오늘 무대의 힌트인가요?
คอนเซปต์เทพธิดาวันนี้นะครับเป็นคำใบ้ของเวทีวันนี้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
아, 네, 힌트는 아니고, 네, 저희가 사실 태국에 와서 이렇게 피팅을 하고 태국에서 또 준비한 옷이거든요.
พวกเรา ได้ fitting ชุดมาเพื่อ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ลยครับ
네.
또, 네, 이렇게 태국에서 시상식을 하니까 또 특별하게 우리 태국 네버버에게 좀 특별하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พวกเราได้เตรียมอะไรพิเศษเพื่อแฟนๆใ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โดยเฉพาะเลยครับ
ชอบกันไหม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야, 제 얘기 거치지 않고 이렇게 팬 여러분과 직접 소통하시니까 더 좋네요. 제 기분으로 보기에도 여러분과 이렇게 끈끈한 뭔가 정이 느껴지는데, 아니, 이 태, 의상을 태국에서 직접 준비를 하셨, 그러고 보니까 약간 이렇게 무늬가 이런 태국을 상징하는 그런 무늬들이 좀 많이 있는데, 자, 우리 아이들 여러분 생각을 하면 정말 이 음악적으로도 뭐 퍼포먼스적으로도 정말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계시고, 제가 여러분 이 수식어를 막 찾아보다가 케이팝의 여전사들이다 뭐 이런 수식어를 제가 찾았어요. 물론 오늘 지금 이 느낌과 여전사는 너무나 동떨어진 느낌인데, 그동안 이 골든디스크에서도 상을 받으시면서 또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시면서 어, 아이들로 좀 느끼는 바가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어떤 생각으로 지금 계속해서 팬 여러분께 멋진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지가 좀 궁금해요.
소연 씨.
อยากรู้ว่าวันนี้เตรียมการแสดงอย่างไรให้กับแฟนๆใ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ครับ
어, 네, 일단 항상 네버랜드가 진짜 이렇게 멀리서도 늘 사랑해주셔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있고, 어, 그에 맞게 정말 저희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버랜드.
วันนี้ก็เตรียมการแสดงนะครับที่แฟนๆชาวไทยนะครับรอคอยนะครับก็ขอให้ทุกท่านได้ติดตามรอคอยการแสดงของเราได้เลยนะครับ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분과 함께 실은 이 레드카펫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무대를 끝내시고 다음에 백스테이지에서도 저와 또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실 거거든요. 그때 제가 내가 아이들 여러분 사랑하는 그 애정 담아서 질문을 여러 개를 준비를 했으니까 그때 더 많은 수다 떨어보도록 하고 우선 여기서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ขอบคุณ G-Idle มากนะครับเดี๋ยวดิฉันจะไปสัมภาษณ์ G-Idle ต่อหลังเวทีนะครับขอ คุณ
네, 조심해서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